여러분 안녕하세요. 전 최장투입니다. 계좌부터 공개하면서 시작할게요. SCHD 2500주, QQQM 85주, 마지막으로 VOO 23주 보유하고 있습니다. 구독자 여러분은 은퇴 준비 잘 하고 계신가요? 제 채널에 많은 분들이 은퇴까지 20년 이상 남으셨을 텐데요. 20년 후에 내가 일을 하지 않더라도 20년 전에 투자했던 돈이 꾸준히 돈을 벌어준다면 어떨까요? 우리는 일하지 않아도 돈이 계속 들어오는 구조를 만들어야 합니다. 저는 그 방법으로 배당 투자를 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아무 주식이나 매수한다고 20년 후에도 배당금이 나오는 것은 아닙니다. 오늘 영상은 20년 후에도 꾸준한 현금 흐름을 만들어줄 수 있는 투자 원칙 3가지에 대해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배당주 장기 투자를 위한 기준을 잡을 수 있을 겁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않으셨죠? 그럼 바로 시작해 볼게요. 첫 번째 원칙은 배당을 꾸준히 늘려온 기업에 투자하는 것입니다. 코카콜라와 존슨앤존슨의 배당금 그래프를 가져와 봤는데요. 배당을 한번 지급한다고 좋은 기업은 아닙니다. 중요한 건 꾸준히 배당을 늘려왔냐, 바로 이건데요. 배당 성장주는 장기적으로 안정적인 실적을 유지하며 배당 지급을 지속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코카콜라는 60년 이상, 존슨앤존슨은 50년 이상 배당금을 지급해 왔습니다. 이런 기업들은 경기 불황에도 꾸준히 배당금을 지급했고 오히려 배당금을 증액시켰습니다. 즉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배당금이 늘어나면서 이 기업에 투자하고 있는 주주라면 현금 흐름도 점점 더 커지게 될 것입니다. 두 번째 원칙은 재무가 튼튼한 기업에 투자해야 합니다. 배당을 많이 지급하더라도 재무 구조가 약한 기업은 결국 배당을 삭감하거나 중지할 위험이 큽니다. 안정적인 배당을 원한다면 기업의 재무 건전성을 반드시 확인해 봐야 합니다. 이때 확인해야 할 세 가지 핵심 지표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우선 기업의 부채 비율을 확인해 봐야 합니다. 부채 비율은 기업의 재무 안정성을 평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요. 기업이 자산을 운영하기 위해 얼마나 많은 외부 자금을 빌렸는지, 즉 자산 대비 부채의 비율을 나타냅니다. 이 비율이 높으면 기업이 자산을 부채로 지원하고 있다는 의미로 리스크가 커질 수 있습니다. 이는 곧 배당 삭감이나 중지로 이어질 수 있는 거죠. 산업별로 차이가 좀 있는데요. 금융이나 부동산처럼 부채를 많이 사용하는 산업에서는 상대적으로 높은 부채 비율이 일반적입니다. 반면 기술이나 소프트웨어 산업에서는 낮은 부채 비율을 유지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일반적으로는 부채 비율이 40% 이하라면 안정적인 기업으로 평가되고요. 40%에서 60%는 적당한 범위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60%를 초과한다면 경제적 충격에 민감할 수 있으므로 배당 안정성 측면에서 리스크가 커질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잉여 현금 흐름을 확인해 봐야 하는데요. 기업이 실제로 배당금을 지급할 수 있는 능력을 평가하는 중요한 지표입니다. 만약 기업의 잉여 현금 흐름이 충분하다면 배당금을 지속적으로 지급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반면 잉여 현금 흐름이 부족하다면 배당금을 유지하기 위해 부채를 늘리거나 자산을 매각해야 할 수도 있는데요. 이는 장기적으로 기업의 재무 건전성을 해치는 요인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잉여 현금 흐름이 꾸준히 증가한다는 것은 배당을 지속적으로 지급할 수 있는 기업의 여력을 확인하는 중요한 지표입니다. 마지막으로 배당 성향을 살펴봐야 하는데요. 배당 성향은 기업이 벌어들인 순이익에서 주주들에게 지급하는 배당의 비율입니다. 배당 성향이 100%를 넘어간다면 기업이 버는 돈보다 더 많은 배당을 주주들에게 주고 있다는 뜻입니다. 일반적으로 배당 성향이 30%에서 60% 사이를 유지하고 있다면 적절한 수준으로 평가됩니다. 그런데 리츠주들은 배당 성향이 굉장히 높은데요. 미국을 포함한 많은 나라에서는 리츠가 법적으로 과세 혜택을 받기 위해서 일정 비율 이상의 순이익을 배당금으로 지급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미국 리츠의 경우 법적으로 최소 90% 이상의 과세 소득을 배당해야만 법인세를 면제받을 수 있거든요. 이 규정 때문에 일반 기업보다는 배당 성향이 훨씬 높습니다. 재무 건전성이 튼튼한 기업일수록 배당을 오래 유지할 가능성이 높고요. 이런 기업을 찾아서 투자한다면 20년 후에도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원칙은 배당을 재투자하는 것입니다. 배당을 받자마자 사용해버리면 자산의 크기에는 변화가 없습니다. 배당 락일에 배당금만큼 주가가 빠지는 것을 생각하면 오히려 줄어들 수도 있는 건데요. 배당을 재투자한다면 배당금이 또 다른 주식을 사게 되고 다음 배당에서는 재투자한 주식에서 배당금이 또 나오게 되는데요. 초반에는 그 영향이 미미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복리 효과가 커지게 됩니다. 배당 성장률이 8% 하는 주식에 1만 달러를 투자했다고 가정하고요. 30년 동안 배당 재투자 없이 투자한 경우와 배당을 재투자한 경우를 비교해 볼게요. 일단 자산의 가치는 둘째 치고 받게 되는 배당금이 5년 차까지는 별로 차이가 안 나는 것 같지만 10년 차부터 슬슬 벌어지기 시작하죠. 20년 차에는 배당금이 2배 이상 벌어지게 되고요. 30년 차에는 4배 가까이 차이가 벌어지게 됩니다. 배당을 재투자하게 되면 이 배당금이 다시 주식을 구매하는 데 사용되고 그로 인해 시간이 지남에 따라 더 많은 주식을 보유할 수 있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복리 효과가 발생하며 이는 장기적으로 투자 수익을 크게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추가로 배당금에 대한 세금이 매매 차익으로 발생되는 22%보다 낮은 15%이기 때문에 세금적으로도 유리하게 적용될 수 있습니다. 배당 재투자는 특히 장기 투자에 적합하고 꾸준히 재투자를 통해 자산을 불려나가는 중요한 전략입니다. 언젠가는 생활비 전체를 충당할 수 있을 정도의 많은 주식을 보유하게 되겠죠. 오늘 정리한 세 가지 원칙입니다. 첫 번째, 배당을 꾸준히 늘리는 기업에 투자하기. 두 번째, 재무가 튼튼한 기업에 투자하기. 마지막 세 번째, 배당을 재투자하여 복리 효과 극대화하기. 이 세 가지 원칙만 지키면 20년 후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원칙인 배당을 재투자하여 복리 효과를 극대화하기. 이거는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첫 번째와 두 번째 원칙인 배당을 꾸준히 늘리는 기업과 재무가 튼튼한 기업을 찾아서 실적 발표 때마다 매번 체크하며 여러 종목에 투자하기는 현실적으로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SCHD에 투자함으로 세 가지 원칙을 충족시키기로 결정했는데요. 슈드는 유명한 배당 ETF 중 하나로 배당금의 안정성 및 성장성을 기준으로 종목을 선별합니다. ETF에 포함된 기업들은 최소 10년 이상 연속적으로 배당금을 지급하고 배당금 증가가 꾸준히 이루어져야 합니다. 또 다른 종목 선별 기준으로 재무 건전성을 매우 중요한 기준으로 삼고 있습니다. 종목을 선정할 때 기업의 부채 비율, 자산 대비 현금 흐름, 배당 지급 능력 등을 정해진 알고리즘에 의해 선별합니다. 즉 슈드는 배당금을 꾸준히 늘리는 기업, 재무가 튼튼한 기업을 자동으로 선별하여 투자하기 때문에 개인 투자자가 하기 힘든 첫 번째와 두 번째 원칙을 충족시켜 줍니다. 개별 기업 투자가 어려운 분들이라면 이처럼 ETF 투자도 고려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배당 투자의 목적은 꾸준한 현금 흐름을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주식시장에서 매일매일의 주가 변동에 신경 쓰기보다는 우리가 선택한 기업이 시간이 지나면서 안정적인 배당을 지급하며 현금 흐름을 만들어 준다면 투자를 오래 이어나갈 수 있겠죠. 배당 투자를 통해 발생되는 현금 흐름은 단순히 돈이 들어오는 것을 넘어서 내가 일하지 않아도 나에게 꾸준히 돈을 가져다주는 나만의 은행 같은 역할을 합니다. 지금부터라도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만들어갈 수 있는 기업들에 투자하고 그 현금 흐름이 시간이 지나며 더 커질 수 있도록 배당을 재투자하는 전략을 실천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시간이 지나면 이 현금 흐름이 여러분의 은퇴 후 생활을 지원하는 든든한 재정적 기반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배당 투자 전략은 무엇인가요? 댓글로 공유해 주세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제 투자 여정이 궁금하시다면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드립니다. 전 최장투였습니다.